그래서 북으로 난타로 봉사 공연 하시는 팀이고요. 그래서 오늘 저희 일정을 맞추다 보니까 오늘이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초청을 했습니다. 아, 난타를 하면 저런 거를 하는구나 하고 보시라고.
미리 일주일 전에 이야기를 해야지. 손님들이 몰랐다면
만다고.
아, 관중이 많아야 하는 사람 신이 나지.
<laughs> 만다고. <laughs> 만다고. 평양서부터 들어가고 오라버니 연결되는 거 하실 거죠? 네.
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. 나는 나밖에 몰랐지, 너는 너밖에 몰랐지. 만날 수 없는 거야 더 이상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다시 만날 수 날 사랑하시면 정말 큰 것이 날 사랑하시면 정말 행복한 것은 설레이는 가슴 오라버니 옆에 기대어 볼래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오라버니 없어보니 오늘도 없어요. 내 영원한 오라버니. 오라버니 옆에 기대어 볼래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
잘했는데 뭐 해야 될까 우리? 앵콜, 앵콜, 앵콜. 이런 거 해야지.
여도 앵콜 나오네.
갈 때까지 합시다, 마.
여도 앵콜 나오네.
<laughs>
갈 때까지 하자, 마.
자동 앵콜.
자동 앵콜?
어.
나도 마야, 마. 야, 진짜 잘한다.
잘하시네. 야, 반짝이 저거 많이 있어야 되네.
<laughs>
저 시장에 가서 저것도 사야 되고 살 게 많네.
선생님 미리 이야기했으면 할배들 다 배치해놓고 많이 오는데.
많이 오신데.
안 해도 된다니까. 우리 수업하는 아버님들한테 내가 혜택을 드리는 거라니까.
수업, 수업도 빠진다.
수업을 안 듣는 사람들은 혜택을 못 받는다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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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실제로는, 실제로 이런 수업 많아요.
어.
지금 A반, B반.
예?
A, B반이 실제로 숫자가 많다니까요.
괜찮다니까. <laughs> 괜찮다니까.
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. 내가 바로 기장
앵콜! 오토매틱 앵콜!
기장갈매기 날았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제 울림팀에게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배운 장단도 좀 있죠? 어, 저거는 배웠던 것 같은데.